삼월 일일부터 달라진 코로나 치료, 치료 과정과 검사 과정을 함께 알아보실까요? 먼저 코로나 확진 이후 치료 과정입니다. 확진자로 문자 통보를 받게 되면 안내된 역학조사서를 작성한 뒤 확진 사실을 접촉자와 동거 가족에게 전달해야 합니다. 확진자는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칠 일간의 재택치료에 들어가게 되는데 집중 관리 대상과 일반 관리 대상으로 구분됩니다. 집중관리 대상자에겐 재택치료 키트 제공 및 일, 이 회의 유선 모니터링이 진행됩니다. 일반 관리 대상자는 집에서 격리 생활하면서 스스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의료기관에서 비대면 진료를 받게 됩니다. 일 인 가구의 경우 비대면 진료를 통해 처방을 받으면 보건소에서 약을 집까지 배송해드립니다. 자가격리 해제 일시는 칠 일째 되는 날 이십사 시, 팔 일째 되는 날 영 시입니다. 확진자 동거 가족의 경우 예방접종력과 상관없이 수동감시 대상이 됩니다. 수동감시 대상자는 가급적 외출 및 다중이용시설 방문 등은 자제해 주시고 권고 및 주의사항을 자율적으로 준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또 삼 일 이내 피씨알 검사 및 육, 칠 일차의 신속항원 검사를, 육십 대 이상이신 분은 두 번 모두 피씨알 검사가 권고됩니다. 오미크론 재택치료 전환, 슬기로운 위기 국면을 위해 방역수칙 준수를 부탁드립니다.